공사야 여보.
네?
십사.
네, 십사.
응.
네.
공사. 십사.
십사요? 향당? 예?
네.
향당 십사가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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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나?
향당 십사. 동우산데. 아닌데요. 아, 아, 이거는 전거.
어.
예. 십삼 번의 끝자락.
여기를 해야 된다고요? 어, 여기를 한다고?
아니,
아니?
아니, 십사 번인데,
십사 번.
예.
십사 번 저게 십삼 번의 끝에요.
어.
끝에.
끝에 했다고?
예, 끝에라.
그럼 여기서부터 붕우사부터?
응.
음, 왜 근데 여기 왔지? 자요. 붕우사 그랬네.
붕, 붕우사가 선생님 십사 번이야, 향당.
붕우사. 예, 상관없어요.
예.
십사 번. 십사 번이래요. 자, 친구가 붕우 죽었는데 무소귀야.
네.
돌아갈 바가 없어. 갈 곳이 없어. 그러니까 친구가 죽었는데 아무 연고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을 해요. 말씀하시기를 어아빈 나, 나 우리 집에 나, 나 있는 데에다가 빈소 차려라. 우리 집에다가 빈소를 차려라 이 말이에요. 하셨다. 그다음에 친구가 붕우지괴 벗이나 벗이 이게 음식이 음식을 뜻하는데 주다라는 의미로 써요. 한번 볼게요. 이건 안 나왔네. 이게 벗이 친구가 친구가 주는 것은 주는 거 줄게. 되게 음식이죠. 먹는 거겠죠. 음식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비록 말이나 수레나 말이라도 술이나 말이라도 제육이 아니면 제사 지낸 고기를 주잖아요. 꼭 그 제사 지내는 고기, 제사를 지내면 누구 귀신한테 지냈을 거 아니에요. 그 귀신한테 절을 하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가집에 가서 절을 안 하더라도 상가집에서 나오는 음식은 돌아가신 분을 추모를 하고 밥을 먹는 게 맞죠. 그러니까 비록 수레나 말이, 비록 수레나 말이더라도 굉장히 큰 걸 준 거예요. 지금 친구가 자동차 우리나라 제일 좋은 거 일억짜리 하나 줬어. 가져 이렇게. 그러면 제사 지내는 고기가 아니면, 제사 지내는 음식이 아니면 절하지 않아.
친구는. 근데 우리 어때요? 우리는요, 요즘은 이 세상이 잘못돼서 부모, 형제, 자식지간에 어, 형이 동생한테 집을 사주면 형 고마워 이렇게 말을 하라고 시켜. 근데 옛날에는 무슨 오랑캐의 법도냐고. 형제는 당연히 하는 것이 고마운 게 아니라고 뒤지고 혼났어요. 근데 이런 예가 사라지면서 이제 고마워, 형이 남이 된 거야. 동생이 남이 된 거야. 그러니까 고마운 거야. 형과 동생과 식구는 우리가 아, 엄마가 맨날 밥 주는 거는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부모가 밥 주거나 옷 입히면, 옷 입히거나 아침마다 자고 나서 하룻밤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 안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laughs> 이런 것처럼 형제 간에는 고맙다 소리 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우리는 배웠는데, 이 결혼하니까 우리 집사람이 뭘 해주면서 왜 고맙다고 안 하니? 오랑캐야? 지금 둘이 오랑캐 사이야? 개뿔 뭐가 고마워? 그냥 하는 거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이해가 되죠? 그래서 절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절하지 않는다. 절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친구는, 자, 친구가 어려울 때 나도 그렇게 하라라는 뜻이야. 받는 것이 아니라 친구가 잘못 생각하면 야, 친구가 좀 절 안 해도 된대 인마 이렇게 하지 말고, 친구가 어려우면 말이든 차든 뭐든 똑같이 써라 너라고. 니네 집에 쌀밥 먹으면 친구네 집에 쌀밥 먹어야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친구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이게 거꾸로 생각해 보면 돼요. 거꾸로 생각 안 하니까 이게 이상해지는 거야. 다음에 이게 지금 이게 논어를 잘라놓은 게 다른 책에는 이게 잘라진 게 잘못 잘라져 있어서 그래요. 응? 다른 책에는 음, 이게 그 태묘에 들어가서 매, 매번 물었다 이 말을 따로 문장을 위에 문장하고 따로 있는지 그 논어 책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짜, 잘못 잘라놨나 봐요. 다시 정리를 해, 해, 해놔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하나만 더 보면 잘 때는요, 시, 이게 시체잖아요. 주검 시자. 시체처럼 하지 않았다. 시체처럼 한다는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나 시체처럼 자는 것 같은데 바로 누워서. 잘 때는 시체처럼 하지 않으셨고, 앉을 때는 불용, 불용. 앉을 때는 모양을 내지 않으셨고, 어떤 모양 이쁘게 뭐 모양을 내지 않으셨고, 이게 자최는요, 이게 상호, 이게 가지런할 제자인데 상호자, 상호최라고도 해요. 상옷을 입은 자를 보면, 이게 누가 돌아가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상례차나 장례차나 누가 돌아가신 뭘 그런 걸 보면 비록 이 앞자는 굉장히 친하다한테 친합할 앞자. 막 같이 치고 놀고 막 어? 목욕탕도 함께 가서 그냥 별짓 다 해도 되는 그 정도 친한 사람이 압이야. 비록 굉장히 친하지만 반드시 얼굴색이 변하고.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요즘 상가집이나 어디 가서 막 한 십 년 만에 만났어요. 상가, 누가 어머니 돌아갈 때 반가워가지고 막, 응? 슬픔은 사라졌어. <laughs> 야야, 너는 어쩜 이렇게 똑같냐. 내가 보면 팍 늙었또 막. 이게, 이게
내가 어제 그러고 왔어요.
그렇게 하, 그렇게 하는 거를 하지 말고 반드시 얼굴색을 좀 변하게 하고 이 말이에요.
제가 어제 그러고 갔는데.
그 다음에 면자, 면류관, 관 쓴 사람들을 보면 관 쓴 사람과 여자니까 고자, 맹인을 보면 그 벼슬한 사람이나 맹인을 보면 비록 이게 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얘도 설, 친, 친잡, 이게 뭐냐면 설자는 더럽다, 무람없다, 친합하다, 아까 앞자하고 똑같아요. 굉장히 친해도 원래 속옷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속옷. 비록 진짜 친해도 가까운 사이지만 반드시 이 모, 모양을 잘 갖춘다라는 뜻이에요. 다음에 또 길어. 또 길기까지 하네.
엄청 긴데요.
흉복을 입었어. 흉복. 흉복 입은 사람에게는 흉복은 상중에 입는 옷이에요. 불길한 복장이죠. 아니면 저 갑옷 같은 거, 싸우는 옷 입은 것도 흉복이에요. 흉복을 입은 사람에게는 식자는, 식자는 이렇게 경의를 표하는 게 식이 법식자잖아요. 그 식을 갖춰서 제대로 대하는 거예요. 식은, 식은 법이라는 뜻이 있지만 경의를 표한다는 뜻도 써요. 흉복 입은 사람한테는 식을 하고, 식지하고, 그다음에 부판, 이게 판은 나라의 옛날에 어 보면 부판은 나라의 지도나 호적 같은 거, 나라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라 일을 하는 사람들은 옛날에 그 천녀유혼 보면 남자가 뭐 이고 지고 다니면서 천 내려뜨리고 지고 다녀. 귀신만, 귀신 만나는 잘생긴 남자, 귀신도 반한 남자. 걔가 입고 다니는 옷이거든요. 메고 다니는 거, 부판. 그게 부판인데, 천녀유, 천녀유혼 보세요. 일 편. 그거 보시면 부판인데, 나라 일을 하는 거예요. 부, 부, 음. 부판 입은 자에게도 식을 하는 거예요. 음. 다음에 성한 반찬이 있으면, 풍성한 반찬이 있으면 반드시 변색, 얼굴이 확 변해가지고 그리고 일어나. 아니, 그 다 죽어가는 집인데 막 그 닭도 한 마리 있고 돼지도 올라오고 막 너무 풍성하면 낯빛이 변해서 일어섰다. 일어섰고, 어? 이러시면 안 되는데라는 느낌으로 일어났고, 빠른 바람, 바람이 매울 때도, 바람이 굉장히 거셀 때도 반드시 얼굴색이 변하셨다. 공자님은 그렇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공자님이 지금 쭉 이거는 지금 향당편에 계속 공자의 어떤 얘기만 나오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를 봤습니다. 어렵지 않았죠? 네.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그냥 협박을 하는 거예요. <laughs> 북판 이런 거 잘 아시면 되고요. 식은, 식은 법식인데 경위를 표한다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하나만 알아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투표 잘 하시고, 어, 한자가 한자 교육을 부흥시킬 수 있는 후보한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한자 한다 공약 안 했잖아.
한자.